영상이 지워졌던 삼백삼십이 번째 콩입니다. 이백오십 그램 투입해서 팽창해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루 센프로카페. 아침 영상이 저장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다시 올려드리는데 똑같이 올려드리는 것보다 퀴클롭스로 해서 올려드리는 게 낫겠다 판단이 들어서 퀴클롭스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포인트는 팽창 이후로 저는 개인적으로 밸런스가 참 좋은 콩이다. 잔밥 처리해주고요. 조용해졌다, 조용해졌다가 서서히 틱틱거리는 소리와 함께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걸 확인하시겠습니다. 연기양의 증가. 삼백삼십이 번째 콩이에요. 팽창해서 뺐고요. 어, 밖에서 실버 스킨을 털고 왔는데 이 콩 한번 내리고 오늘 날라간 영상 대체하고 있는 거니까요. 여러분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역시 아침이나 뭐 별반 다를 게 없이 거칠게 올라올 것 같아요. 지금 올라오는 정도도 꽤 빠르게 두 번째까지 불림으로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강렬하게 올라왔습니다. 얘는 조심해서 저항과 확장을 가져가 줘야 됩니다. 중앙에 너무 과도하게 교반 현상을 동반시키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. 추출 유속도 감당할 수가 없게 될 테고요.
바로바로 피드백이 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좀 더 물량을 나눠서 넣어보겠습니다. 추출 농도는 음, 만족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잡아주시고 추출 유속이 빨라진다면 물을 넣는 타이밍을 조금씩 지체시켜서 추출 유속을 잡는 게 좋습니다. 너무 간, 너무 간단하죠. 그러면서도 너무 당연한 말을 당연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유속이 빨라지면 느리게 만들어줘야 되고, 느리게 만들어진다면 물량을 조절하라. 너무나 간단한 말이고 또 맞는 말이죠. 너무 어이가 없을 정도로 맞는 말이 아닌가요? 추출 유속이 빨라졌다는 건 담아낼 수 있는 저장의 한계량을 더 많이 벗어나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벗어나지 않더라도 추출 유속이 빨라졌다면 그 원인을 분석을 해야 됩니다.
갓 볶은 커피가 가지고 있는 이 가스 힘의 반작용으로 인해서일 수도 있고, 분쇄가 커서 물량이 쑥쑥 더 빠르게 빠져나갈 수도 있고요. 또 주입한 물량이 많아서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. 다양한 이유로 이렇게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음을 확인하시고, 저는 조금 분쇄를 크게 했는데 여러분께서는 이 정도 배전도라면 평소에 쓰는 분쇄도에서 조금은 메쉬를 작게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맛있는 맛이에요. 이 뒤쪽으로도 가봤으면 좋겠고 앞쪽으로도 가봤으면 좋겠습니다. 로부스타의 정보가 그렇게 강하게 남진 않아요. 라는 나라의 콩을 봤을 때 맛있는 맛이에요. 감사합니다.